Falling one too many times. Feeling like it never ends. Back again, square one.
패스 말해줄게.
나 1턴, 나 1턴.
패스 하나, 패스 하나, 딸디, 딸디, 딸디.
와, 따마.
내리막에 베란다, 내리막에 베란다.
뼈 다운이야. 뼈만클, 뼈만클, 뼈만클. 나 피일 형들. 나 개구 몰라, 개구 몰라.
A입구, A입구.
얘 나 개구 봐야 돼.
A입구 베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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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란다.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빠졌다.
나이스! 좋아요! 이전진. 이사 다운이야. 비쇼빵. 비쇼빵, 비쇼빵.
형 설디 있었어. 설디 스나 있었어요.
비쇼빵 라플, 비쇼빵 라플. A 스나야, 무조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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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필, 설디 스나 필, 스나 설디 스나 필.
나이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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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반자 주심. 사피 형.
맞다.
나이스. 예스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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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반자 클.
맞아.
댓글 P18 헤븐 아콘 P18 왼쪽. 둘, 둘, 둘. 하나 더 에필.
아, 필, 필, 필. 모르 뛰어. 라플인 거 보고 바로 헤드 갔다.
깠어.
아 뭐야, 아 wall shot 맞음. 아 씨발, B숏에서 wall shot.
뭐야.
아, 에방이네, 에방, 에방, 에방.
에방 왔다, 에방 왔다.
Nice 슝맨이요.
이거 A 한번, A 해줄래?
서든이 형 것만 봐야겠다.
나 포기인데? 자시 안, 아, 자시 없구나.
자신 없어.
사운드.
처음 바꿔 갈까요?
형, 폭 있어? A 올래?
에이스.
아, 오토 폭 까고 해볼래?
있어, 있어, 바로 뒤에 있어.
내가 열어줄게, 없어.
우리통.
나이스.
필.
나
Nice, 다운,
다운, 다운, 다운.
폭 있어, 형. 나 폭 있어?
다운, 다운.
위치 말해줘.
나 아래로 가. 아래로 바로 들어가.
아래, 바로 아래, 바로 아래랑 에쇼, 바로 아래, 바로 아래 필.
쓰레기, 쓰레기. 아, 쓰레기 아래, 애쇼 아래, 애쇼 아래. 쓰레기 아래 필이야. 바로 아래 필.
바로 아래가 필. 그리고 에쇼 스타.
바로 아래 다운에 애쇼 아래. 애쇼 아래. 뭐야?
어, 왔다.
보셔?
톡, 뭐가?
끌어치기! 해주잖아! 난 이겨야 돼, 형들.
이거 할게.
자꾸 나를 열받게 한다니까, 사람들이. 역전 없어. 세인 할래? 비쇼퍼 까줄게.
분명히 폭 맞은 거 없어.
맞았다. 다운, 다운.
비쇼퍼 까줄게, 세인 해봐.
메인 할게, 기다려봐.
간다?
S 측가, 아,
이거
다운이야.
피쇼 나왔다.
나왔다.
에쇼 아래 안 보여.
아, 애쇼 아래 둘. 네모 쪽 둘.
나이스.
쓰리깡, 쓰리깡.
나이스.
나이스, 쓰리깡.
설 한번 해봐.
에, 대문,
아, 대문 나왔어.
대문.
나왔어? 빠진 것 같아. 설해봐 형, 설해봐 형.
나왔었다.
들어갔어.
설해봐, 설해봐, 설해봐.
서래봐.
폭 있나?
계속 봐야 돼, 형. 바로 서라고.
애쇼 아래 쓰나?
아, 애쇼다리 쓰나?
애쇼 스나, 애쇼 스나.
라플이 모르겠는데.
아, 월샷 쏘는데 누구? 이거 대문의 애쇼 같은데? 월샷 소리 들렸어, 라플.
잘 안 보이고.
안 보이는데? 대문 둘인가? 해가지고 대문 둘인데? 대문 다운이야?
나이스, 대문 하나 더.
대문 나이스.
라플이 알아.
대문, 대문.
아, 대문 하나 더.
대문.
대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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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늦게 왔다.
상하대 이런 거 같은데, 상하대?
대문, 대문, 네모, 네모 반피?
상하대 있을걸, 이거 근데 진짜로?
네모 반피?
상하대나 쓰레기통 있을 거야.
쭉쭉 들어가봐. 몇 명 쭉쭉 들어가봐.
애쇼, 애쇼. 애쇼 필이야, 필,
안 들어가.
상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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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하대.
필. 상반대 애쇼 다리
상하대 뽑아,
원래 필
필.
상하대.
상대 포커 줄게, 상대 포커 줄게.
가자, 가자, 가자.
갔어.
쓰레기통 필이야, 쓰레기통 필이야, 쓰레기통 필이야, 쓰레기통
셀프 안 맞았어, 상대 안 맞았어.
쓰레기통 있대.
필.
쓰레기통, 애쇼까지, 애쇼까지.
하나 더 애쇼,
애쇼도 필, 애쇼도 필.
애쇼 또 피따길, 애쇼 또 예, 대문, 대문, 대문.
아, 대문! 대문 따.
나이스.
어, 좋아. 고민이었어.
나이스.
아, 필만.
계속 된다. 아. 짧다.
삐방 다운이야?
나이스.
삐방 지를게. 삐방 한번 지를게, 형들.
오케이.
삐방 크리고.
나 예전 붙어줄게. 롤 형.
어.
나 뒷길이 형들.
나도 질렀어.
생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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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클. A쪽.
예전, 에방 있고, 에방 나왔어.
짤사다.
다운이야, 다운이야.
좋아요! 일라, 일라! 얘네 에버에서 짤스나 올라온다, 저거. 나 타이밍 다이나 까봐야겠다.
오케이.
폭 까고 다이나 또 빠지면 짤스나 까봐.
조심.
타이머로 짤폭 하나.
알폭 좀.
폭폭 까고 일자로 올라오겠지 또?
오래폭 조심해봐. 오래폭
멍청한 자식.
세니 주, 세니 빠른 거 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야, 라풀 다운인데? 뒷길. 아, 야, 기다려봐.
삐삐삐삐삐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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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방.
애전, 피따길, 애전 피따길, 애전 피따길, 애전.
삐롱 다운.
야, 에보대 형들 에보대 있어.
짤폭 안 맞았어, 짤폭 안 맞았어.
형들 에보대 있어. 에보대. 기다려봐.
체인지.
나 필이야.
체인지, 체인지.
하나 더.
리오 형, 스나 줘봐.
내리막.
리오 형, 스나 줘봐.
얘 필인데?
잠깐만, 나 성민이 형 죽여야 돼.
다운.
어, 피따길 다운.
나이스.
얘 B방 아니면 에방인데?
나 필이라 삐동 내려올 수도 있어.
나 B방, 내 한번 받칠게, 기다려봐. B방 안 보여, B방 안 보여.
내리막, 뭐야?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다운이야!
나이스.
형, 갔다 오면 어떻게 지는 거야?
뭐야, 뭐야?
어? 예? 아, 사산하다 이거.
다 쓰나요?
야, 활 있다, 활. 고수.
이거 다운이야?
확인.
야, 삐 뭐야?
뭐야?
어, 씨발 깜짝이야.
에롱.
이러 야, 필 필 필 개고.
그냥 개구 필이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활 어디야?
A 먹었는데?
삐살 때 활, 삐살 때 활.
비설대.
A 살아, A?
야야.
뭐야.
나왔다 나왔다. 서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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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려봐.
또라이야.
아, A 살았어.
나 필이긴 해. 서라고 형 그쪽만 볼래?
중앙에, 위에, 위에 중앙에 설. 왔다, 왔다, 적배 계단.
이미 왔어?
적배. 아, 여기 안 맞을게.
응. 같이 싸울래?
왔다. 아니, 저거, 째고 있어. 나 째고 있어.
까래!
열려있어.
올킬이야 이기는 걸 알았어.
나이스 올킬.
이렇게 하면 이기는 건 알았어. 보여줄게 형. 1타 써. 제발 1타.
어, 뭐야, 삥 났어, 씨발.
개고 개고 개고. 패스했어? 패스했어? 패스했어?
어.
패스했어?
백 보는
나이스 패스했어. 패스 다운이다. 부팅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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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팅해줘.
일단.
나 뒤치 보고 있어.
아 누구야? 아니야 옆에 아니.
뒤치 보고 있어. 뒤치 보고 있어.
나 패스해볼게.
족배 하나 더, 족배 하나, 족배, 족배, 족배들, 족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설해봐
그래서 확인,
롱 때려줄게, 롱
롱 설해봐 롱 설해봐.
물방.
때려줄게.
살아봐. 나 물방으로 보는 중.
나 살짝 맞춰줄게.
응. 빨리 돌아야 할 듯?
나 물방이야. 물방 입고야. 나 물방 입고.
적배 아직 하나 적배인데?
하나 다시 빠져서 돌았을 수도 있어.
왼쪽. 아 뭐야 오른쪽 둘 적배 둘이야 둘.
하나 더.
에이, 혼자야.
좋다. 삐롱 하나 삐롱 하나 삐롱 하나 삐롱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비쇼, 비쇼, 비쇼 피반, 피반.
삐롱 하나 더. B 가는 중.
뭐야 왼쪽.
어, 땡겼어, 땡겼어.
와 그렇지 씨발 미친놈.
비쇼 피반, 비쇼 피반 있어. 피민반, 피민반, 피반이야.
삐롱 있다, 삐롱, 삐롱, 삐롱 때.
어, 삐롱스나.
삐방.
형 가만히 가만히 형.
그리고 삐롱스나에 비쇼 아니야, 피반이야. 얘 피반, 얘 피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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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피 정확히 47.
삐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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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간다 삐롱 아 굴러간다.
비쇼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피셔, 피셔, 피셔.
트래킹 없고.
나이스. 형 다운이고.
나이스.
삐롱 클이야 삐롱 클. 삐롱 내가 열어놓을게.
비쇼츠 가볼게요.
에롱 다운, 에롱 다운. 팔 다운이야?
나이스.
이거 튕겨놓고.
언제 오는 거야?
얘들 붙어야지.
삐롱포. A 강호 조심해봐.
언제 오는 거야?
오케이.
A 둘 보고 있어, 그래서.
삐롱 스나 다운이야? 스나 없어?
얘네 할 거 없다. 둘 다 났다.
삐롱? 하나 삐롱?
하나 먹었다. 빼봐. 하나 먹었어.
삐롱이 비쇼인가, 이거?
감을까?
B방 있어. B방 둘이야. B방 둘. 왼쪽 있어. 걔 아니야. 왼쪽 있어.
오케이.
형 부팅 한번 더 해줄까요?
이거 감자.
삐롱 스나?
그냥 우리 뒤 출발했어, 뒤 출발했어.
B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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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다운이야? 얘 몰라. 얘 B방 B쇼 조심.
얘 비쇼, 비쇼다, 비쇼다, 비쇼 입구, 비쇼 입구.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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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삐롱으로 와.
고생했어, 형들.
어? 나이스 형도 고생했어.
줄게. 센치, 센치, 센치.
야, 피설대. 피설대 쓰나, 피설대 쓰나.
센치, 센치, 삐설대, 센치.
피설대 따줄게.
삐설 다운이야.
야, 피설대.
삐설 때 삐꾸 삐꾸.
피설대 왜 안 따줘?
나이스.
다운, 삐설대 다운.
방설할게.
A인데.
A래.
꼈어. 예.
앵경이 A래. 나 A였.
아, 그 센치 같이 킹 해줄게.
안 보이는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뒤치 조심. 뒤치 같은데 얘들아?
형, 튀었다.
방.
야야야.
아, 샤도가 났다. 구, 구.
방 패스했다.
마시지 못해.
와! 와! 죽될 뻔했다. 와, 이걸 오네. 아.
You're a superhero.